아, 여기가 달섬이라는 곳이네요. 달섬이 뭐 해가지고 이쪽에 큰 건물이 있고 저 멀리가 좀 북한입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분하고 지금 뭐 단체호에서 여기까지 30분 얘기하면서 걸어왔는데요. 아, 여기가 구름들이 좀 많이 끼고 이 달섬이 중국이 압록강에서 가지고 있는 단 하나의 섬이라고 합니다. 섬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잘 졌고요. 그 다음에 들어보니까 이 다낭, 인천에서 이렇게 배를 타고 오면은 단동항으로 오거든요. 이 당항인데 이 단동 시내하고 그 다낭 중간에 신도시가 서 있는데 그 신도시의 그 넓이가 단동만 합니다. 그러니까 구도 신도시겠죠? 거기에 뭐 학교도 대학교도 두 개가 이전하고 모든 여기 이제 시정부겠죠. 시정부도 걸로 가가지고 그쪽은 젊은이들이 살고 있는, 그리고 한 전체 길이가 한 45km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. 이쪽에다 경전철도 놓는 어떤 그런 뭐 이렇게 약속이 돼 있는데 그거는 뭐 경제성을 따져가지고 저 너머가 지금 북한입니다. 이제 북조선인데 중간중간 불빛이 보이는데 제가 느낀 거는 옛날보다 건물들이 많이 들어섰어요. 옛날에는 뭐 그냥 큰 조선식 건물이 좀 들어섰는데 오늘 잠깐 와가지고 뭐 내일 아침에 보겠지만 많은 건물들이 들어섰다 하는 거 제 첫 번째 느낌입니다. 이쪽에 와가지고 그 다음에 야, 이 거리가요. 거리가 33km 정도 이게 이 압록강을 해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이게 비가 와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방호 겸 걷기를 만들었다고 그러네요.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오늘 다는 가보지 않았지만 여기 달섬까지 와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요. 뭐 저까지 30분이면 뭐 슬슬 걸어가면서 한번 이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